Stop. Stop, stop. 기다려. 안녕하세요. 안내견학교 차도입니다. 저희 지금 아침에 출근했는데 바로 고리랑 서정프로님이랑 해달이랑 서울 올라가야 돼요. 오늘 삼성화재 본사에서 임직원 가족들 초청 행사가 있는데 저희 해달이랑 고리랑 서정프로랑 저도 이제 가서 체험 보행도 하고 안내견 설명도 하는 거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은 여덟 시고요. 비가 좀 오는데 안전운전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자.
진짜. 그거 보면 진짜 리트리버는 또 신기해요.
음.
오늘 아침에 이제 빨리 가야 되는데 고리가 안 보이는 거예요, 사무실에.
어, 어, 어,
그래서 고리야, 고리야 이랬어요. 근데 보니까 모프로님 앞에 진짜 예쁘게 앉아있는 거예요.
어, 어,
그래가지고 우리 빨리 가야 된다.
어,
지금 너무 오래 걸린다. 해서 고리 목줄을 딱 잡아 당기니까 안 가겠다는 거예요, 모프로님한테서.
어,
그래서 고리야 일로 와.
어. <laughs>
아, 얘 또, 또 시작이구나.
꽂혔어, 꽂혔어, 또 거기에. 그러니까, 아, 어,
내가 아무리 데려가고 아무리 산책시키고 아무리 밥 줘봐야 지금 이 순간에 간식 준 사람이 최고지.
어. 지금 이 순간 잘해주는 사람이 최고야. 우리야, 지금 내가 제일 좋지. 어.
너 어떻게 알았어?
<laughs> 그러니까.
응?
어떻게 알았어, 너?
어떻게 알고 일어났어?
해달이.
어떻게 알았어, 너네?
어, 깜짝이야, 해달이.
<laughs> 해달이 일어나.
<laughs> 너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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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우리 신났어?
예, 진짜, 진짜.
<laughs>
아,
여름이 좀 돼요.
아 그래요?
칠월?
아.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
아, 음. 아이치. 아이고, 잘하네. 아이치. 이쪽으로. 어? 똑바로. 똑바로 가자. 이렇게 신났어. 응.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선생님 두 분이 계시거든요. 그 설명해 주실 유석정 선생님 계시고 뒤에 우리 차도희 선생님도 계세요. 네, 차도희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선생님은 앞을 볼 수 없는 시각장애인이에요. 그 다음에 칭찬 많이 해주고 그리고 같이 안아주고 이런 역할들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옆에 있는 시각장애인 안내하는 걸 즐거워할까요? 아니면 힘들어할까요? 즐거워해요. 당연히 싫죠. 그러니까 안내견 사진 찍을 때도 옆에 있는 시각장애인한테 꼭 물어보고 찍으셔야 돼요. 자, 그런데 오늘은 특별한 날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우리 해달이를 마음껏 만져볼 수 있고 사진 찍을 수 있도록 허락할 거예요. 앞으로 안내견 만나면 안 무서워할 수 있겠죠? 네, 네, 그래요. 오늘 설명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
우리 이 친구는 고리라고 하는 친구고요. 고리는 네 살이에요. 아, 그리고 이 친구는 남자친구예요. 안내견이랑 걷는 방법 알려줄 거예요. 우리 한번 왼손 들어볼까요? 왼손. 왼손으로 여기 고리가 지금 달고 있는 한 핸들, 여기를 잡을 거예요. 왼손으로 핸들을 잡고 줄은 선생님이 잡고 같이 걸어갈 거예요. 앞열에 왼쪽 친구부터 가볼게요. 기다려. 핸들 잡아주세요. 네, 좋아요. 줄은 선생님이 잡고 걸어갈 거예요. 우리 친구 오른손은 가볍게 내려놓으면 되고, 친구가 준비됐으면 고리 앞으로라고 한번 해볼까요?
고리 앞.
좋아요. 한번 쭉쭉쭉. 여기서부터는 한번 눈 감고 걸어가 볼까요? 눈 꼭 감고 우리 고리가 어떻게 걷는지. 여기서 멈춰서 오른쪽으로. 좋아요. 아이고 잘하네 고리. 이제 애기들이 되게 좋아하는 모습 보니까 먼 길 왔지만 좀 보람이 되네요. 고리가 너무 신났어요, 지금. 외근 나온 것도 좀 오랜만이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지금 텐션이 너무 up이 돼가지고. 근데 그런 모습들이 사실 되게 보기 좋거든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있는 것보다는 저도 고리도 그렇고 마무리 잘 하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옳지. 더 마실 거야? 더 먹어?
너무 잘하네. 옳지, 고리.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잘했어, 고리. 네, 오늘 이것으로 행사는 다 마무리됐고요. 고리도 재밌는 경험이었고 저도 되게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사람들을 좀 자주 많이 만나게 되는데 아이들이랑 만나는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없거든요. 저랑 고리도 아이들 덕분에 힐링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저희는 이제 안내견학교로 가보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